아, 키스 장면 연기하기. 키스해야 된다고요? 어우, 진짜, 어, 읍스. 야, 왜 욕해? 야, 얘, 얘 옷 이거 파여 있는 거야?
안녕하세요.
<laughs> 자, 우리 서린이 성장해요. 관심 좀요. 그럼 서린이 얼굴부터 일단 옷은 합격이야. 오! 야. <laughs> 갑자기 왜 이렇게 인상이 왜 이렇게 바뀌었어? 이건 좀 아닌데? 인상이 갑자기 너무 무서워졌잖아. 너 이런 애 아니었잖아. 옷이 왜 이래? 머리가 왜 이래? 오늘은 더 이상 미루지 않겠어. 지금 당장 누엘이 불러. 지금 아침 일곱 시긴 한데. 아, 난 진짜, 아, 프롬? 아, 타이밍 레전드네. 아, 이건 가야 돼요. 아, 누엘아. <laughs> 이혼 잠깐만 미룰게. 왜 이렇게 온 세상이 결혼도 못하게 하더니만 이혼도 못하게 하네? 강당. 어? 엘리자베스랑 같이 오기로 했는데? 내 프롬 파트너 어딨어? 걔는 딱 보면 아는데. 얼굴이 좀 다르거든요? 아, 여기 있다. 아, 대담한 자금력 멘트. 청소년이니까 한번 해볼 수 있잖아. 어, 얼굴, 어, 어, 뭐야. 저기서 해버리네? 연애기술 습득, 청소년의. 좋아, 좋아. 홀딱 반했대요, 아직도. 아, 트럼펫은 불지 말지. 무슨 얘기를 하는 걸까? 사람이 많아서 부담스럽지만. 교장 선생님이 오셨지만. 야, 얘, 얘 옷 이거 파여 있는 거야?
안녕하세요.
<laughs> 저기요, 관리감독 선생님, 공다니엘 선생님. 어, 나 지금 너무 당황스러운데. 지금 옷이 아무리 프롬이어도 그렇지. 아, <laughs> 너무 충격이야. 한번 낭만적인 얘기 해볼까요? 반했다고 고백하기. 홀딱 반했대요. 어, 노관심이야? 유혹적으로 희롱하기. 새해 전야제. 뭔가 메이크업 해주면 예쁠 것 같기도 한데. 근데 사실 그게 너야. 통금 시간이요? 엄마, 프롬이에요. 왕족 투표하기. 자베스한테 한 표 던져주고 함께 사진 한번 찍을까? 친밀한 사진. 메이크오버는 비록 지금 해주진 않았지만. 어, 오디션 통과. 아싸. 프렌즈. 자베, <laughs> 자베스랑. 야, 사진 찍었는데 그럴 게 있나? 끔찍한 페어 사진 때문에 우정을 망치기에 딱 좋은 유형의 사진이었습니다. 헉, 그렇게까지 안 친했던 건가? 야, 혹시 나 뽑은 사람? 혹시 진짜 혹시 나 뽑은 사람 있나? 자투가 안 돼가지고 여기. 와! 야, 야, 나, 나, 나 됐어, 나 됐어. 나 어릿광대야. 야, 자베스는 내가 투표해서 됐다. <laughs> 나 뭐 했는데? 아니, 내가 그렇게 웃겨? 내가 그렇게 만만해, 얘들아? 나 어릿광대라고? 외모 칭찬하기. 어릿광대 모자를 쓰고 있긴 하지만 너 오늘 진짜 예뻤어.
그래, 왕족 되니까 기분 좋으니까 받아주죠? 와, 좋아하는 상대를 보고 당황할 정도로 얘를 좋아하나 봐. 첫사랑이야. 이 정도면 스킨 정도는 바꿔줄 수 있거든요. 왜냐면 얘 지금 스킨이 조금 말이 안 되잖아. 지금 이거 좀 아니잖아, 이거. 어우, Oopsie. <laughs> 이건 좀 더 아니잖아. 진짜 조금만 바꿔줄게요. 저는 항상 기본심들 이렇게 makeover 해줄 때 최대한 건드리지 않는 makeover를 선호하기 때문에 진짜 조금만 만져줘도 봐줄만은 하잖아. 아까 그 스킨은 좀 아니었잖아요. 자, 소희의 첫사랑 그녀 엘리자베스가 새롭게 탄생을 했습니다. 번교까지만 하고 오늘 치고 빠지겠습니다. 왜냐면 이렇게 사람 많은데 강박증 때문에 그렇게 좋아하진 않는데 오늘 많이 용기 낸 거야, 이 어릿광대. 브론즈 등급 획득. 방금 결혼함 떴는데 바로 이혼을 해야 해. 아무것도 모른 채 두근거리는 마음으로 새해를 기다리고 있는 누엘이. 저는 보니까 관계에 있다던데 그게. 이별 및 화해. 원만하게 영원히 이별하기. 야, 그래도 얼굴은 보고 헤어져야 되는 거 아니야? 아, 멘탈 붕괴. 헐. 어, 이렇게 멘탈 붕괴인데 내가 이혼을 시켜도 되는 걸까? 헉! <laughs> 하트 바사삭. 아, 두 번째 이혼이다. 아, 왜 따로 살고 있나요? <laughs> 별게 다 있네. 음, 사랑이 식음. 삶의 위기. 어, 나는 삶의 위기가 맞는 것 같아. 현재 겪고 있는 이 불만족스러운 삶에 지쳤으며 변화가 필요합니다. 집을 바꾸든 직장을 바꾸든 아니면 파트너를 바꾸든 말이죠. 어, <laughs> 하지만 바로 푸시업을 해버리는. 원만할 수 없어. 실제로 맞닥뜨린 것은 분노였습니다. 이 상황을 헤쳐나갈 유일한 방법은 갈등을 통해서일 뿐일 것 같군요? 허허, 그러면 이제 집에 가야 하지 않을까? 앉으면 안 되지 않을까? 이제 꺼지라고 하기는 안 할게. 집에 보낼게. 얘도 화났네. 그럴만해. 헉! 시아는 마누엘과 낭만적인 관계를 청산하려 합니다. 서로를 경멸합니다? 마누엘은 원만하게 갈라서는 것을 거절했습니다. 그의 부정적인 감정들이 너무도 강해서 원만한 말이 끼어들 여지는 없을 것 같군요. 그래, 뭐 네가 나를 뭐 사랑하면 사랑하긴 했어. 제가 제일 나를 한 번에 좋아해주긴 했어. 아, 갑자기 약간 좀 죄책감 드네? 어, 야, 너네 한 살 먹었구나? 축하한다. <laughs> 책임감이 개 떨어진 첫째가 돌아왔는데요. 근데 이거 통금 시간을 어겨도 시아는 좀 관심이 없긴 해. 그러던지 말든지야. 화를 내지도 않고 그냥 자기 자러 갔잖아요. 야, 나 오늘 어릿광대 됐어. 넌 나처럼 되지 말고 건강한 경쟁심 길러라.
<laughs> 약 올리는 말을 하지 않겠다고 약속할게요. 귀엽다. 서린이 생일이래. 그럼 수호도 곧 생일이라는 소리죠? 아, 오늘 일요일이네. 봄이 찾아왔습니다. 때마침. 부엌 꼬라지가 왜 이럴까? 수호 이빨도 빼줘야 돼. 할 일 많네. 오늘 주말이니까는. 분노 폭탄입니다. 지금 엄마가 장난이 아니야. 공포스러운 고독. 혼자 보내는 모든 순간이 가장 깊은 두려움의 메아리처럼 느껴집니다. 일단 케이크 해줘야 돼. 햄버거 케이크 먹자. 올해는. 욕하고 난리 났어. 분노 폭탄, 슬픔 폭탄, 그게 반복이 돼. 못 사봐. 이러다가 진짜 미쳐서 죽는 거 아니야? 멘탈 붕괴 또 왔어요. 거의 지금 씨엘임. 와, 햄버거도 하다가 가네. 절대 안 돼. 숙련도 특전. 열의 가득한 창작자로 융합되고 있습니다. 이대로 계속하면 시아는 우수한 품질의 물건을 제작하여 만족 포인트를 얻게 됩니다. 좋네. 생일 파티 같은 거 하지 말고 그냥 우리끼리 하자, 얘들아. 생일 좀 꺾어. 아, 오늘 운도 안 좋아. 자, 우리 서린이 성장이에요. 관심 좀요. 아, 축하한다, 얘들아. 오케이. 오, 머리 길었어. 서린이 보너스 특성 생겼대요. 높은 자존감. 서린이는 모험 이런 거 좋아했었거든요. 어렸을 때. 그쪽으로 어떻게 안 되나요? 정글 탐험가 이런 거 좋긴 해. 야외활동 선호. 어, 이걸 해주는 게 모험하는데 좋을 것 같아요. 정글에서 만난 누군가를 데리고 오면 되겠다. 좋은데? 일단 서린이 얼굴 보기 전에 수호. 아우, 누가 케이크 먹었냐? 아, <laughs> 엄마! 그럼 서린이 얼굴부터 일단 옷은 합격이야. 오! 야. <laughs> 갑자기 왜 이렇게 인상이 왜 이렇게 바뀌었어? 이건 좀 아닌데? 인상이 갑자기 너무 무서워졌잖아. 너 이런 애 아니었잖아. 일단 수가 케이크 안 해주면 진짜 개 슬플 것 같아요. 그래서 누나가, 너는 이제 누나가 만들어줄게. 초콜릿 케이크로다가. 오케이. 생일조 꽂아주고. 오케이. 자, 관심 좀요, 님들아. 고마워, 행님. 제발 너는, 아, 뭔가 좀 불안하다. 수호는 작가의 기질이 있었기 때문에 작가를 한번, 베스트셀러 작가. 그러려면 이제 창의력이 있어야겠죠? 창의력이 부족하다고 난리를 쳤어요, 어렸을 때부터. 그래서 그거를 이제 갖게 된 거지. 옷이 왜 이래? 머리가 왜 이래? 역변 미쳤나. 야, 다 일로 와. 너네 심각하다 지금. 근데 생각해보면 서린이는 크면서 약간 엄마 눈매를 좀 닮은 것 같긴 해요. 엄마 눈이 조금 올라가 있잖아요. 일단 긴 머리에 금발로 자랐는데 뭔가 되게 하이틴에 나오는 애 같이 생기긴 했다. 뭔가 하이틴 주인공인 남자의 여자 동생같이 생겼는데. 근데 저한테는 얘가 후계자라서 조금 더 예쁘길 바라긴 했는데 뭐 어쩔 수 없지.
어, 난 자연스럽고 딱 예쁜 것 같아. 모험을 좋아하는 것 같은 옷도 입고 있어. 문제는 얘야. 왜 이렇게 컸냐는 거야. 뭐가, <laughs> 뭐가 문제야? Say something. 장발이 하고 싶나? 형을 따라서? 내가 궁금한 점은 왜 이렇게 얼굴이 빨개졌냐는 거야. 누나랑 좀 닮았나요? 얘는 그네를 하도 많이 타가지고 피부색이 탔어요. 얘는 안에만 있어가지고 이제 탈 예정이고 그 약간의 엄마 피들이 있어, 셋 다. 어, 수호 인게임 나쁘지 않아요. 아, 셋 다 이제 다 컸다, 다 컸어. 엄마가 제일 문제야. 엄마가 제일 <laughs> 문제인데 코미디 기술 쌓기, 유혹적인 감정을 연구해야 되는데 지금 그런 거를 절대 할 수 없을 것 같은데. 집에 우리 어? 마누엘? 꼬맹이를 보러 가마? 가서 우리가 힘닿는 데까지 도와줄게? 뭔 말이에요? 뭘 도와주시는데요? 아, 뭐야? 열틱인데? 어? 열틱이 뭐 열틱이 아들인가? 성일이? <laughs> 이름이 너무... 아, 이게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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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누구예요? 아, 야, 세 명이 나왔는데? 아, 근데 좀 꺼져주면 안 될까? 진짜로. 나는 누엘이만 오는 줄 알았어. 이 청소년들이 컸으니까 소희도 돈을 벌어볼까요? 알바잡 찾기. 아니, 알바잡도 서린이가 하자. 서린이가 알바잡하고 소희는 진짜 일을 구하렴. 술라니 섬 주변을 돌아다니며 곧 출판할 책에 실을 사진을 찍어줄 사진사를 찾습니다. 좋아, 급여 육십육. 이런 거 하고 소희는 진짜 일자리를 찾아봐. 뭐가 있을까? 돈 많이 버는 거. 오, 사백사십? 어, 근데, 근데 개쩌는데? 공원 직원. 오케이, 한번 해보고요. 수호는 글쓰기 연습 정도? 오케이, 이렇게 해놓고 사진 기술 일. 무아펠람 사진 찍기? 무아펠람 여기 아님? 이런데 또 찍어주면 또 난리 나겠구만. 아, 너무, 너무 가깝나? 그치만 이게 무아펠람 아니겠어요? 이게 안 좋은 거 아니야? 물이 더러운데? 뭐 일단 모르겠고. 나쁜 주변 환경. 이것 때문에 바다가 더러워지는 건가? 모르겠어요. 아니, 격분한 거를 낮추면은 슬퍼지고 슬픔을 낮추면은 격분하고 뭐 어떻게 감정 제어가 안 되네요? 근데 님들 잘 곳이 없을 텐데요? 어떻게 주무시려고 그러지? 어, 난 모르겠다. 헉! 미친. 옷을 다 벗고 여기서 우리가 잘 사이는 아니잖아. 죽이기. 아, 얘네들 어떻게 보내? 진짜? 묵어가는 애들 며칠이나 묵어가죠? 알 수가 없네. 헐, 악몽? 시아는 개발 중인 게임이 유출되는 악몽을 꾸었습니다. 아니, 연인이 아니란께롱. 이런 생각을 가질 필요가 없다니까. 연인의 바람에 대한 두려움.
<laughs> 시아야, 미안하다. 아, 근데 어떻게 난 누엘이가 그렇게 마음에 들지 않아요. 너네가 찐사면 화해를 해, 스스로. 우리 관계가 굉장히 불만족스럽다고요? 님 누군데요? 우리 이혼하지 않았어요? 이미? 근데 누엘이 머리가 왜 저래요? 늙었나? <laughs> 늙었다. 죄송한데 <laughs> 어떻게 이렇게 정직하게 머리만 회색이 될 수가 있지? 아, 오랜만입니다. 와, 이거 주황색깔 카페 이게 무슨 프렌즈? 아, 화딱지 나지만 일단은 화장 손질 받겠습니다. 아, 님 아직도 안 잘려주셨구나, 이한지연씨. 아, 제가 얼마 동안 안 와가지고 그만두셨을 수도 있겠다고 생각하긴 했는데 그렇지 않네요. 오, 약간 제니퍼 같은 느낌? 이겠지? 아, 가십말하기 이런 거 해야 되나? 저는 그냥 연기에만 집중하고 싶은데요. 어, 금료에 대해 묻기 이런 거 있다. 사내 연애에 대한 소문 말하기. 개꿀잼. 리허설 같은 건 없이 갈게요. 저 이제 좀 치니까요. <laughs> 오케이, 가자. 아, 유혹 장면 연기하기가 바로 뜨네? 일단 걸레질부터 할게요. 오케이, 갑니다. Friends, scene, take one. 따따다따라라라 따라라라따 따따라따라라라 따. 벌써 끝났어요? 그래도 나 키스의 달인 그런 거 있지 않나? 아, 근데 상대방이 너무 마음에 안 들긴 한데. 따라라라라 뚜뚜뚜뚜뚜뚜뚜뚜루뚜. How you doing? 아, 지금 소화불량이라서 지금 연기고 나발이고 뭐가 안 되네요. 아, 키스 장면 연기하기 키스해야 된다고요? 에바, 애쌈이야. 거, 거기는 <laughs> 자는 데가 아닌데? 아, 진짜 키스해야 된다고요? 이분이랑요? 우리 어, 기갈할까? 어우, 진짜, 어, 읍스. <laughs> 아우. 컷! 야, 왜 욕해? 둘 다 왜 욕해? <laughs> 입냄새 난 거 아님? 와! 천오백오십이! 미친 거 아님? 와, 돈 진짜 개 많이 준다. 진짜 이 배우가 맨날 맨날 촬영할 수 없다는 거 빼고는 진짜 좋은 거 같아. 개꿀 같아. 바로 오디션 확인할게요. 와, 개 많아, 개 많아. <gasps> 이칠오공? 위엄과 예의? 무조건 이칠오공? 몸값 완전 올랐어요. 유용한 기술이 카리스마 레벨 오래. 지금 딱 오거든요. 와, 개꿀이라니까. 안 해도 된다니까.
<laughs> 마누엘 늙은 거 보소. 얘는 왜 울어? 제발 나를 그만 쳐다보세요. 가끔은 뭘 해도 자신감이 없고 모두가 나를 비판하는 것처럼 느껴지기도 합니다. 에, 사춘기 시기 왔네. 서린이는 활동적이라 가지고 오빠 그러던가 말든가 여기 차고 놀고 있어. 음, 서린이 데리고 가볼까? 아웃도어 키즈 캠프 계획하기 이거 좋은 것 같아. 이거 한 번만 해보자. 이거 어렸을 때 한 번 해볼라 했는데 까먹었어. 캠프 기삐 기삐에서 선택된 규칙? 열심 또 열심. 활동 셔플. 어, 이 정도만 해도 될 것 같은데? 헐, 나 캠프 기삐 기삐 처음 가봐. 이름 진짜 특이하다 생각했는데. 비 오는 거 봐. 으. 오케이. 이건 다음 시간에 한번 플레이 해보도록 할게요. 오늘은 빠빠이.